안녕하십니까? Apptv입니다. 오늘은 맥북 바이러스 없이 관리하는 법 두 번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우리는 프로그램을 네 가지나 깔고 검사를 할 것인데요. 처음으로는 구글에서 비트디펜더를 검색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 For Home에서 맥으로 들어가시고 오른쪽으로 가보면 애드웨어 리무벌 포 맥을 클릭해주세요. Free Download를 눌러주세요. 이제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큰 B자를 클릭해주세요. 자, 이제 adware를 검사합니다. 좋은 소식입니다. 깨끗하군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두 번째로 Malwarebytes를 검색해주세요. Malwarebytes for Mac을 클릭해주세요. Free Down을 클릭해주세요. 모두 다운을 받았다면 설치를 해볼까요? 계속을 누르시면서 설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동의를 클릭해주세요. 계속을 클릭해주세요. 설치가 완료되시면 닫기를 클릭하시고 설치 프로그램은 휴지통으로 이동시키면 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으니 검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곳은 누르시지 마시고 스캔을 눌러보세요. 검사가 진행 중입니다. 검사가 완료되었군요. 아직까지는 문제는 따로 없네요. 문제가 생기시면 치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안티바이러스를 받으시는 건데요. 종류가 여러 가지라서 본인이 맞는 거를 쓰시면 됩니다. 저는 아비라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비라를 검색하시고 다운을 받아주세요. 열기를 클릭하시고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아이콘을 클릭해보세요. 열기를 클릭해주세요. Install을 진행해주세요. 진행하시다가 Open Security와 Privacy로 들어가야 합니다. 먼저 사과 모양을 누르시고 시스템 환경 설정 안에 있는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 안으로 들어가셔서 개인정보 보호 탭 안으로 방패 모양을 드래그해서 넣어주면 됩니다. 그러면 설치가 끝나는 것입니다.
Open Now를 클릭해주세요. 자, 검사를 해볼까요? New Scan을 클릭하세요. 컴퓨터 스캔을 클릭하시고 스타트를 눌러주세요. 스캔이 시작됩니다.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검사 결과는 안 보여드려도 되지요? 이제 마지막으로 CCleaner를 받아주세요. 이 프로그램은 불필요한 데이터를 자동으로 찾아내 삭제, 하드디스크 이용량 확보는 물론 시스템 최적화에 도움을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다운을 모두 받으셨다면 설치를 해주세요. CCleaner 아이콘을 드래그 해주세요. 이제 설치가 완료되었지요. CCleaner는 다음 영상 시간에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고 오늘은 CCleaner에서 Cleaner 작업만 해보겠습니다. 디폴트 값은 실력자만 만지시고 그냥 Cleaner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이제 결과 값은 생략하겠습니다. 맥북을 남들의 침입에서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설치하셔서 오래오래 문제없이 컴퓨터를 사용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알림도 잊지 마세요.